경 E클라스예요. 경 E클라스야. 내가 옛날에는 진짜 경 E클라스가 맞았거든요. 근데 있잖아. 근데 줄어들었어. 그래서 다이어트를 하지 말라니까. 아기를 낳으면요, 조리원 동기라고 해서 남자들의 전우애 같은 그런, 어, 아주 끈끈한 조리원 동기 애가 생기거든요. 조동이라고 해요. 조동이라고 해요. 조동이. 조동. 조동이, 조동이. 우리 조동이들의 말로는 모유수유를, <laughs> 모유수유해서 그렇대. 아, 다 어디 갔지? 그러면은 우리 왕자님을 가리킵니다. 저기 있잖아. 이거 다 저기 있잖아. 내가 너무 마지막 한 방울까지 다 줘버려가지고. 방법이 있대요. 다시 원래 사이즈로 돌리는 방법이 있대요. 둘째를 낳아서 분유를 먹이래요. <laughs> 다시 생기는 그 볼륨을 모유수유로 그때는 하지 말고 <laughs> 분유를 먹이래. 그럼 다시 돌아온대. 내가 나의 사이즈를 위해서 <laughs> 정경 하나를 더 만들어야 하는 것인가. 그래서 나는 원래 그럴 생각이었어. 둘째까지 낳고 둘째까지 모유수유를 어, 하고 그걸로 아낀 분유값으로 수술을 할까 <laughs> 생각을 했었거든. 기운을 잃은 마음을 다시 업 시켜드립니다. 뭐 이런, 이런 수술 있, 있, 있잖아. 그럴까 했지. 근데 둘째 생각이 없어졌어. 아무리, 아무리 줄어들었어도 내 웬만한 여자애들은 내가 다 찍어 누른다. 웬만한 여자애들 나한테 못 덤벼. 하고 싶은 게 몇 클이에요? 하고 싶은 거? 몇 클이냐고요? 아니, 나는 솔직히 지금이 좋아요. 지금이 좋아요. 지금도 그렇게 가볍진 않아. 원래 내가 가지고 있던 클래스가 있으니까. 원래는 수박이었단 말이야. 근데 지금 뭐 멜론도 어, 뭐 괜찮습니다. 그냥 속옷이 내가 원래, 원래 가지고 있던 속옷이 좀 커진 정도? 원래는, 원래는 수박이어서 되게 목 아프고 그랬어요. 내가 목 디스크가 왜 생겼는데. 구독!